안녕하세요. 애동제자 용궁대신입니다. 오늘은 2024년도 갑진년 말띠 9월달 운세 말씀드릴게요. 말띠분들이 좀 멋스러우신 분들이 많고 좀 정확하고 대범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일이 생기면 망설이지 않고 좀 해결을 해 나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, 또 대범하시고 자존심도 강하고 보수적인 면도 있지만 여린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남의 말에 또 끌려다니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9월 달에는 좀 운이 들어오고 좀 재물복이 들어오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금전이 순환이 되고 운은 좋지만 조심해야 될 게 대인관계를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괜히 시비 다툼으로 인해서 좀 시끄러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 조심하시면 괜찮습니다. 35살 경오생분들, 경오생분들은 좀 사업으로다가 일적으로다가 좀 운이 열린다 소리가 나오고, 사람을 좀 만나면 귀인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도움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고, 연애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. 싱글이신 분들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운이 있고, 이성이 있으신 분들은 좀 혼담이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달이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. 직장에서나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분들, 내가 하는 일에서 좀 주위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내가 이룰 수 있는 그런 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좀 급한 마음을 먹고 좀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손해가 따라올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급한 마음만 갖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47세 무오생분들, 무오생분들은 성주운이 들어와 있죠. 24년도에 10년 대운이 들어와서 그래도 일하시는 부분에서 좀 일이 풀어지고 지금까지 얻고자 하는 걸 얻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, 사업적으로 일적으로 조금 좀 힘들게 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그런데 9월 달에 좀 운이 상승하는 그런 시기이다 보니까 힘든 부분이 좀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, 47세 무오생분들 중에 일적인 부분에서 좀 될 듯 될 듯 하면서 안 풀어지는 분들, 금전을 버는데 모아지질 않는다, 나가는 금전이 더 많다 하시는 분들, 잘 되던 일이 꼬여가고 좀 일적인 부분에서 좀 힘이 든다, 집안에 괜히 우환이 생기고 건강적으로 좀 안 좋다 하시는 분들, 성주운이 들면서 조상바람이 같이 불어서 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. 운이 들어올 때는 좋은 것도 들어오지만 안 좋은 액도 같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사주에서 안 좋으신 분들은 좋은 운보다 안 좋은 액으로 먼저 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
그런 분들은 괜히 집안에 우환이 생기고 일적인 부분에서 좀 해결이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꼭 상담을 받고 해결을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59세 병오생분들. 병오생분들은 아홉수예요. 근데 아홉수라 해도 나쁜 운은 아닙니다. 사업적으로 일적으로 좀 금전으로 좀 벌고 갈 수 있는 그런 달이라고 보여지고, 병오생분들은 좀 인간의 풍파가 많으신 분들이 많습니다. 괜히 뒤통수 맞고 내가 잘해주고 좋은 소리 못 듣고 배신당하시는 그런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, 하반기로 들어서면서 이제 9월달로 들어서면서 그래도 운이 좀 바뀌는 그런 상황이다 소리가 나와요. 그래서 내가 좀 얻고자 하는 거, 열심히 움직이시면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달이라고 보여지고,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변동을 주시는 것보다 지금 있는 자리를 좀 지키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자손으로다가 조금 근심이 있으라는 그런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 자손을 잘 챙겨 보셔라 소리가 나오고, 부부지간에 시비 다툼으로 인해서 집안에 좀 시끄러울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하고 가시면 9월달 잘 넘기실 수 있습니다. 72세 갑오생분들은 생활력이 무진장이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내일을 좀 알아서 이렇게 좀 착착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좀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좀 많고, 지금까지 직장 생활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자영업을 하신다든지 좀 일적인 부분에서 운이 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조금 열심히 노력을 하시면 주위에서 인정을 받을 수가 있고, 금전을 좀 벌고 갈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변화를 주시는 것보다는 지금 자리에서 좀 지키고 가시는 게 본인한테는 더 이득일 수가 있습니다. 가정에서는 좀 웃을 일, 경사스러운 일이 좀 있다 소리가 나와요. 그래서 좀 결혼을 못한 자손이 있다든가 아니면 뭐 취업을 못하고 있는 자손이 있다 그러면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운이 있기 때문에 가정으로는 좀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갑오생분들 중에 연세가 있다 보니까 건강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또 건강상에 또 문제가 있으신 분들도 계십니다. 이렇게 괜히 사고수가 보여지고 이렇게 길을 가다가도 다리에 힘이 빠져서 이렇게 넘어질 수 있는, 그리고 지나가는 차에 좀 부딪힐 수 있는 그런 사고수가 좀 보여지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말띠분들 9월달 운세 말씀드렸는데요. 연월일시에 따라 차이는 다 있습니다. 저는 평균적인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말띠분들이 9월달에는 좀 운이 이렇게 바뀌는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금전도 벌고 갈 수 있고 직장에서도 좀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고 좀 하는 일이 잘 풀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열심히 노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말띠분들도 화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